이름만 바꿔놓고 불려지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 많이 편안해지는 그런 기운이 나오는데, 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름을 이제 개명을 하는 이유는 새로운 기분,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함도 있고 새로운 이름을 통해서 발복을 받기 위함도 있잖아요. 혹시 그렇다면 이 개명한 이름의 효과를 빠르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이름은 불려지면서 생기는 힘을 영동력이라고 하는데, 영적인 힘이죠. 너 잘 되라. 예를 들어 결혼 못한 사람한테는 결혼 빨리 해라. 장가 못 가는 사람들 빨리 장가 가라. 이름만 바꿔놓고 불려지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 그 장롱 면허랑 똑같아요. 면허 따놓고 장롱에 넣어놓게 되면 운전 실력 늘지 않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름 불려져야 되는데 이름 바꾸면 잘 안 불러져요. 그래서 이제 본인 스스로가 이제 많이 불려지는 방법들이 있겠죠. 보통 이제 목걸이에도 적고 반지에도 적고 그 주변에 많이 적어 쓰고 이름 많이 쓰고 하는 방법. 요거는 쓰고 적고 하고 나타나는 거고, 좀 더 좋은 방법은 자기 자신이 불러주고 부모의 형제가 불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어떻게 가르쳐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그 팜플렛에도 적어놨지만 하루에 이름을 기본을 150번 정도를 불러주는 거예요. 그렇게 100일을 불러주면 15,000번 정도가 불려집니다. 적지 않은 기운이 나오는 거거든요. 100일 정도 3개월 열흘인데 그 사이에 보통 개명되거든요. 개명이 돼서 그 호적상 받고 나오면 그때는 이름이 많이 쓰이죠. 개명했다고 그래서 바로 다 막 서류 다 바꾸는 게 아니거든요. 필요할 때마다 바꾸면 됩니다. 초본 준비하셔서, 초본을 뭐 온라인에 띌 수 있고 하니까 초본 준비하셔서 내가 은행 필요하면 은행 바꿔주면 되고, 갈 때마다 바꾸면 되는데, 그게 굉장히 그 새로 태어난 느낌이 들고 기분이 굉장히 업이 됩니다. 막 마음이 넓어지고 웅장해진다고 그러죠. 아주 좋아요. 그런 기운으로 이제 새로 태어나는 건데, 아까 그 전까지는 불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제 이름 같으면 저는 이제 욱재니까 욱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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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욱재야 성까지 불러서 이욱재, 욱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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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욱재, 이욱재. 그럼 벌써 10번 불렀네요. 그럴 때 내가 기도를 하는 거죠. 아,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건 이욱재, 조상을 부르니까 조상에게 아, 이욱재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욱재, 욱재라는 이름은 나한테 하는 거니까 나는 잘 될 수 있다. 이렇게 자기 확신을 주는 거죠. 나는 잘 될 수 있어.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거거든요. 10번 불렀죠. 아침에 7번, 저녁에 8번 이렇게 한번 해주면 150번 금방이에요. 바꿔 해도 돼요. 아침에 8번, 저녁에 7번. 요걸 기본으로 해주고, 걸으면서 걸으면서 한 걸음마다 한 걸음마다 옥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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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굉장히 많이 불려지거든요. 자가발전이죠. 자가발전. 자가발전. 그렇게 불려지면서 쓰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액자를 해드려서 액자 이름을 넣어드리고 늘 볼 수 있게 해드리거든요. 이렇게 보면서 내가 이름 불러주고, 아까 보여지고 불려지면서 생기는 힘들, 그게 이제 개명의 기운을 빨리 당겨주는 거거든요. 또 그걸 엄마가 해주거나 형제가 해주게 되면 힘이 나고, 그래서 한 100일 정도 불러주면 보통 이름 바꾸면서 좋은 기운이 나오는 게 빠르면 3개월, 6개월부터 힘이 나오면서 보통 3년 정도 지나게 되면 비 오면 땅이 젖는 효과, 보습 효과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쓱 바뀌어지면서 많이 바뀌어지는 기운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름이 기운이 좋게 작용돼서 어떤 일이 풀리는데 옛날부터 잘 됐던 것처럼 그런 느낌이 막 들 때가 있어요. 많이 편안해지는 그런 기운이 나오는데 그런 사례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이걸 제가 광고나 홍보로 해서가 아니라 그러한 일들은 이렇게 겪어본 사람들이 이렇게 해주는 얘기 보면 나올 수 있거든요. 그게 아까 사주를 근간으로 해서 나오는 그런 거니까 어디서든 이름 바꿨다 하면 바꾼 이름들은 최소한 전에 이름보다는 좋은 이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불려진다, 많이 본다, 자기 긍정을 건다, 이렇게 되면 효과가 좀 빨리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이 뭘까요? 기도. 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기도의 힘이 있는데 우리가 조상에 하는 기도든지 하느님께 하는 기도든지 그 부처님께 하는 기도 다 기도 그 맥이 같아요. 염원을 담는 거니까. 이름의 기운을 담아서 그렇게 기도해 주게 되면 그렇죠. 굉장히 굉장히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 마음에서 오는 그런 현상들이 건강이거나 그 긍정에서 오는 힘들이 일의 그 결과를 많이 좌우하거든요. 그래서 효과를 많이 보고 싶다 하면 이름을 많이 불러주십시오. 많이 자가 발전을 많이 해주십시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선생님께서 개명한 이름의 효과를 빨리 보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많은 개명을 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대성TV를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